네, 자, 시작할게요.
네.
자, 여기 보세요. 어느 날 마녀가 정원나라의 성을 지나가고 있었어요. 그 성에는 왕이 있었죠. 마녀는 왕이 좋은 대우를 받고 있는 것을 보고 질투가 났습니다. 그래서 마녀는 왕에게 그늘을 만들어주는 나뭇잎에 애벌레를 풀었지요. 애벌레들이 신나게 나뭇잎을 갉아먹자 그늘이 사라진 왕은 화가 나 길길이 뛰어다니며 사람들에게 화풀이를 했어요. 그 모습을 마녀는 깔깔대며 정원마을 연못으로 갔습니다. 마침 하영이, 하영이가 정원마을 연못에 와서 물고기에 대고 엄마! 엄마! 하고 불렀어요. 실은 마녀가 하영이를, 엄, 하영이 엄마를 물고기로 변신시켜 버렸거든요. 마녀는 그 틈에 하영이 엄마로 변했어요. 하영이 엄마가 된 마녀는 꼬마정원사 수업을 구경하러 갔습니다. 근데 꼬마 정원사님들을 보니 너무 잘해서 또 질투가 났어요. 아, 이런! 이런 어쩌면 좋지? 좋은 방법이 없을까? 라고 생각했어요. 그때 사람들에게 화풀이를 하던 왕이 도리어 사람들에게 쫓겨 마녀 앞을 지나갔습니다. 아까 왕을 골려먹었던 마녀는 그 모습을 보자 왕이 불쌍해졌어요. 그래서 새들을 시켜 왕을 지켜주라고 명령을 했지요. 새들은 왕을 지켰습니다. 그런데 그만 새들이 실수로 마녀의 옷자락에 뿌지직 똥을 쌌어요. 마녀는 새들이 또 똥을 쌀까봐 얼른 내쫓았습니다. 그리고 나뭇잎을 가져와 지팡이를 휘둘러 토끼로 변신시켰어요.
제 건 좀 그런데.
마녀, 마녀는 정원마을 축제에서 먹을 토끼 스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. 마녀가 옷자락에 묻은 새똥을 닦으러 화장실에 간 사이 나뭇잎 천사가 사람들을 골려먹던 마녀를 혼내주려고 마녀의 스프에 엉뚱한 재료를 넣었어요.
오.
그리고, 그리고 나뭇잎 천사가 사람들이 착하게 살고 있나 보러 왔지요.
이거 제 거 아니에요?
요거 했어. 스프 했어. 어, 스프 했잖아.
에?
토, 어, 스프.
근데 좀 바꾼 것 같은데.
응, 조금 바꿨어요. <laughs> 마을로 내려온 천사는 아름다운 무용수가 춤을 추는 것을 보았죠.
이거 안.
아, 저 무용수들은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춤을 출 수 있는 걸까? 나도 사람이 되어서 저들처럼 사람의 춤을 추고 싶어. 그리고 아름다운 드레스도 입고 싶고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했죠. 드디어 정원마을에서 축제가 열렸어요. 천사는 사람들을 골려먹던 마녀에게 아까 그 엉뚱한 수프를 먹였어요. 그러자 마녀는 단풍잎처럼 알록달록한 모습으로 변신되어 더 이상 나쁜 짓을 할 수 없게 되었어요. 마녀는 울면서 사라져 버렸지요. 이제 더 이상 정원마을에서 마녀는 볼 수 없게 되어 좀 심심한 마을이 되었답니다. 끝!
아, 야, 재밌다.
와.
이야기 완전 재밌어요.
네, 네. <laughs> 자, 우리들 잘했어요.
완전 멋있어. 어,
동화책 만든 거.
선생님, 저 이거 바꿨어요.
어, 완전 멋있어요.
이제 뭐 빨간 일만 남았네.
어, 어, 진짜.
다 조금씩 바꿔서 서로의 이야기를 구성한 거야.
이 각각의 이야기가 모여서
어.
어, 여기도 얘들 조금씩 조금씩 바꾼 거야.
하나의 스토리가 됐습니다.
여기도 바꾼.
음.